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오늘 머리 했습니다. 한 두 주 전부터 계획했던 일인데 미용실 선생님하고 시간이 맞지 않아서 오늘에야 했습니다. 어, 저는 보통 한 달에 한 번꼴로 이발을 하는데요. 좀 더 단정하기 위해서는 두 주에 한 번씩 이발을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런데 두 주에 한 번씩 이발을 하기에는 생각보다 번거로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루다 보면은 한 달에 한 번꼴로 이발을 하게 되고, 이발하기 직전에는 머리가 덥수룩해서 보기가 좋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보기 좋지 않을 때까지 기다렸다 이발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저는 결혼하기 전에 어, 결혼할, 결혼을 하게 되면은 제 아내가 제 머리를 손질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어, 제 아내가 제 머리를 손질해 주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어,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물론 결혼한 후에 지금까지 제 아내가 제 머리를 손질해 준 적은 한 번도 <laughs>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제 아내가 미용 기술을 배우겠다고 하면은 저는 마음으로 적극 지지해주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제 아내가 만일 미용 기술을 배운다면은 지금부터 평생 동안 제 머리를 아내 손에 맡기는 것은 물론이고, 제가 만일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는 제 아내와 함께 선교지에 가서 선교지의 아이들 그리고 노인들 이런 분들의 머리를 손질해 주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미용실에서 펌을 했는데 제 마음에는 듭니다. 근데 제가 머리를 하고 나면은요, 좋게 말하는 분은 별로 없습니다. 거의 다 한마디씩 이렇게 핀잔을 주십니다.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만족한 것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은 일단은 성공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시편 칠십삼 장부터 칠십팔 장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는 시편 제삼 권으로 분류가 됩니다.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분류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서 일 권, 이 권을 어제까지 본 것이고, 오늘 읽게 되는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를 제삼 권으로 분류한다는 말입니다.
이 시편 제삼 권은 거룩한 산 시온을 주제로 삼는 일련의 시들로서 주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노래합니다. 어, 앞에서 보았던 시편 제이 권도 하나님의 성전을 노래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시편 제이 권에서 노래하는 하나님의 성전과 아, 또 시편 삼 권에서 제삼 권에서 노래하는 하나님의 성전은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시편 제이 권에서는요, 이스라엘의 왕조와 하나님의 성전을 이스라엘 신앙의 양축으로 노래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도 건재, 건재하고 이스라엘 왕조도 건재했던 것입니다. 근데 시편 제삼 권에서는 이스라엘 왕조가 패망하고 예루살렘 성전도 이미 무너진 후입니다. 그러니까 무너진 성전과 무너진 이스라엘의 왕조를 보면서 그 성소를 노래하는 시가 바로 시편 제삼 권의 내용들이라는 얘기입니다. 무너진 성전을 보면서 성전을 향한 간구와 소망, 또 기대와 열정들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시편 제삼 권의 주요한 배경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특히 무너진 성전입니다. 이 시편 제삼 권은 이스라엘의 장대한 역사를 회고하기도 합니다. 천지창조에서 출애굽을 거쳐 예루살렘의 패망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를 노래하는 것입니다. 어, 이 시편 제삼 권을 시작하는 오늘 보게 되는 이 시편 칠십삼 편 그리고 칠십사 편은 이스라엘의 패망과 불의한 세상을 향한 아, 울부짖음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불의한 자가 이 땅에서 번성하는 것을 내버려 두시는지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 칠십삼 편, 칠십삼, 칠십사 편 모두 아삽의 시인데요. 이 아삽은 하나님께서 불의한 자의 형통함을 내버려 두시고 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가 망하는 것도 그냥 두고 보신다. 이렇게 항변합니다. 하나님의 직무유기라는 것입니다. 어, 시편 삼, 제삼 권 중에서 칠십육 편, 팔십사 편, 팔십칠 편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윗 왕조의 패망을 애도하는 내용을 배경으로 합니다. 다윗 왕조의 패망은요, 그것을 보는 이스라엘들, 특히 아삽과 같은 사람에게는 다윗의 위가, 다윗의 위에서 왕위가 영원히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이 깨어지는 것과 같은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현실 앞에서 이 시편의 저자는 엄청난 좌절과 슬픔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시편 곳곳에 표현을 하는데요. 칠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제가 공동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에게 어지시고 주님은, 마, 주, 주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을 축복하시거늘 나는 미끄러져 거의 넘어질 뻔하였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을 부러워하고 악한 자들이 잘 사는 것을 시세만 탓이옵니다. 이어서 칠십사 편 일 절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끝까지 우리를 버리시며 어찌하여 당신 목장의 양떼에게 진노하십니까? 아삽은 의인이 패망하고 악인이 형통한 세상을 보면서 자기도 의인의 길에서 벗어날 뻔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을 당하니까, 의인이 패망하고 악인이 형통하니까 나도 의인의 길을 버리고 악인의 길에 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의인의 패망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불평, 불만, 하나님에 대한 의심, 이런 것들이 들었다, 이런 의미의 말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칠 편 칠십삼 편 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악한 자들은 부하게 살고 편하게 살고 심지어 죽을 때의 고통도 없습니다. 고통도 없이 죽습니다. 그들은 피둥피둥 살이 쪄서 거만하게 눈을 치켜뜨고 언제나 남을 비웃고 악의에 찬 말들을 쏘아댑니다. 그러면서 입으로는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홀립니다. 그게 악인들의 모습이에요. 반면에 마음이 깨끗하며 무죄한 자들은요, 종일토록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실들로 인해서 시인은 고통스러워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인의 고통은요, 우리가 얼마 전에 보았던 욥의 탄식과 같지 않습니까? 비슷하지 않습니까? 계속해서요, 시편 칠십사 편은요, 칠십삼 편보다도 훨씬 더 애통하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시편 칠십사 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왕국이 무너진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폐허가 된 것에 대해서는 아주 분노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그네가 되어서 조롱당하는 그 사실에 크게 서러워합니다. 그래서 옛적부터 나의 왕이셨던 하나님, 옛적부터 나의 왕이셨던 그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창조의 때 그리고 출애굽 때 하셨던 역사를 이루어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합니다.
가난한 자가 원통한 일을 당하고 있는 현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하나님 이제 일어나십시오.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적군의 모욕을 참으시렵니까? 언제까지 원수들이 당신의 이름을 모독하리이까? 일어나소서. 하나님 옳으심을 밝히소서. 날마다 당신을 모독하는 미련한 자를 기억하소서. 아우성치는 당신 원수들을 잊지 마소서. 당신의 적대자들 그 우짖는 소리가 높아만 갑니다. 시편 칠십사 편 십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그대로 읽은 것입니다. 이것이 시편 기자의 마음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역사의 방관자 같으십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만큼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다윗에게 영원한 언약을 주셨습니다. 다윗의 위에서 그 왕위가 떠나지 아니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요, 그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에요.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은 더럽혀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나 하지 않으시고 그 일들, 그 과정들을 보고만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과연 이런 절망의 늪에서 헤어날 수 있을까요? 시편 칠십칠 편과 칠십팔 편에서 이 시인은 하나님이 과거에 이루셨던 놀라운 역사를 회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셨던 이스라엘이 왜 비탄한 처지에 빠지게 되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의 왕들이 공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가난하고 비천한 자들에게 공의를 베풀지 않았고 그들을 돌보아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편 칠십삼 장부터 칠십팔 장까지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습니다. 내일 읽을 말씀은 시편 칠십구 장부터 팔십오 장까지 말씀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조만식 선생에 이어서 오산학교 교장을 지낸 아, 그, 그 유영모라는 분이 계십니다. 뭐, 아니, 유명한 분이죠. 잘 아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민족운동가이기도 하고, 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우리 한국교회 초기의 신학자이기도 하고 하신 그런 분입니다. 그 오산학교의 교장을 지내신 분이고 조만식 선생의 후임이었던 분입니다. 아, 이분이 한, 초기 한국교회에 대한 영향력도 굉장히 큽니다. 이분의 제자 중에 이제 함석헌 씨 같은 분이 있는 것이에요. 아, 그런데 이 유, 다섯 유영모, 다섯 유영모가 시편 칠십삼 편, 오늘 읽은 칠십삼 편을 읽으면서 인생관이 다르면 시비가 다르다. 이렇게 칠십삼 편, 시편 칠십삼 편 말씀을 풀이했습니다. 다시요. 인생관이 다르면 시비, 옳고 그름이 다르다. 그러니까 이 시비는, 옳고 그름은 인생관에 따라 결정된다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서로 시비가 다른 것은 그들의 인생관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얘기요, 얘기, 얘기입니다. 어, 맛을 보면서 사는 인생이 있고 뜻을, 뜻을 쫓아서 사는 인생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뜻보다는 밥을 먹고 사는 것에 그칩니다. 맛을 보는 것으로 그 인생을 끝냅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소중한 것은 맛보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먹고 사는, 먹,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잖아요. 먹는 것으로만 산다고 한다면은 사람과 다른 것들과 다른, 그 다른 짐승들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 돼지도 먹는 것으로 살고, 소들도 먹는 것으로 살고, 개들도 먹는 것으로 살고, 그보다 훨씬 더 저등한 생물들도 먹는 것으로 살지 않습니까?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산다고 한다면은요, 그것들과 다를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사람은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뜻으로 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소중한 것은 맛보다는 뜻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람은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것을 성경에 비유해서 보면은요, 맛으로 사는 사람, 맛을 쫓아서 사는 사람은 땅에 매인 사람이고 뜻을 쫓아 사는 사람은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삽은요, 오늘 시편 이십, 칠십삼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읽는 말씀은 다 공동번역입니다. 그래도 나는 당신 곁을 떠나지 않아 당신께서 나의 오른손을 잡아주셨사오니 나를 타일로 이끌어 주시고 마침내 당신 영광에로 받아들여 주소서.
계속해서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하나님 곁에 있는 것이 나는 좋사오니 이 몸 둘 곳 주님이시라. 하신 일들 낱낱이 전하리이다. 맛을 쫓아 사는 인생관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의 멸망은 그것 자체로 절망이고 하나님의 직무유기입니다. 그러나 뜻을 쫓아 사는 인생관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멸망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고 옳으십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흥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고 이스라엘이 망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일 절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에게 어지시고 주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을 축복하시거늘. 이것이 하나의 인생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지신 하나님, 이스라엘이 흥하던 망하던 어지신 하나님이시고 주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 그 의로운 자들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거, 이런 인생관이라는 것입니다. 욥과 같이, 그리고 오늘 시편의 저자인 아삽과 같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천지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하는 일들도 많습니다. 그 일들 때문에 우리는 미끄러져 넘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멸망은 사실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책임입니다. 왕들이 공평하지 않은 거예요. 정의롭지 않은 것이에요. 왕들만 그랬습니까? 귀족들과 고관들, 제사장들, 일반 백성들까지 모두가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신 것도 아니고 그들의 멸망에, 멸망을 보고만 계신 것도 아니고 그들 스스로 그 길을 간 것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열왕기서 또 역대기서 또 거기에 관계된 선지서들을 계속해서 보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선지자들을 보내십니까? 끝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이스라엘을 책망하시고 돌아오라고 권면하시지만은 이스라엘이 끝끝내 돌이키지 않는 거잖아요. 그것이 패망의 원인이지 하나님께서 악인의 형통함을 보시, 내버려 두시고 이스라엘의 멸망을 방관하시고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여전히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에게 어지시고 마음이 깨끗한 자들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요, 누구의 책임입니까? 사실 우리가 당하는 고난, 물론 이제 제가 이 고난을 욥기에서 말한 대로 이원론적으로 고난은 악한 것이다. 또 잘 사는 것은 선한 것이다. 평화는 선한 것이다. 이런 이원론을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고난은 악하지 않습니다. 악할 수도 있고 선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은 그 고난은요, 누구의 책임입니까? 사실 우리의 책임 아닙니까? 대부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당하는 고난까지도 합력해서 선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옳으시고 선하신 분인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들에게 어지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마음이 깨끗한 사람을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사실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시편 제삼 권의 나머지 부분들을 내일과 모레 앞으로 이틀 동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삶을 주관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 왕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